이게 저희 팀들이, 그러니까 저희 팀이라고 하나? 지인들이랑 같이 하고는 있는데 발전이 없습니다. 며칠 동안 해도 발전이 없어요.
아니, 첫날인데 폭언.
첫날이니까 폭언을 하는 거야 임마. 어?
고용노동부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계약서 있어?
일하러 갑시다.
방금 벌레 소리 들렸는데?
끔찍한 소리.
오, 있다, 있다, 있다.
딴 데 가죠.
바퀴벌레.
알아요 알아.
땡.
잡았다.
아, 쟤는 뚝배기 때리니까 죽네.
어디 계시? 아, 여기 계시네.
뭐야, 니네 어디 있었어?
가자.
왜요? 밖에 집 나르고 왔는데?
아, 이러면 끝이야?
가자.
간단하지?
아하.
나중에 네가 뒤지는 것도 간단할 거야.
저 벌써 살짝 지렸어요. 무서워가지고.
명. 야, 이거 존나 억울해.
허, 게으른 직원 신입사원에게 밀린 기분 어떠십니까?
<laughs> 삽으로.
다시 말해봐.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말해봐.
<laughs>
어, 안 죽나?
아, 이거 밖에서 때려야 죽어. 지금 시작을 안 해서 그래.
아하.
죽으면 내가 이거 안 때렸어.
뭐 하나 있다고 떠 이거 왜 안 주워지냐?
아, 제가 가져갈게요. 개꿀.
어?
뭐야? 잡아요, 잡아.
이 녀석아!
아니,
아, 괴물 개센데요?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
시체 사십 번.
벌레 말고는 튀는 게 상책이라니까.
삽으로 한 세 대 때렸는데?
삽으로 세 대 때렸다고 안 죽지.
제가 이거 벌집 들고 올게요. 벌 안 들어오게 문만 닫아주시면 돼요. 문 닫아요. 나이스.
갔다. 출발?
바로 갑니다.
여기.
야, 그 새끼다.
그 녀석이다.
천천히 봐 그냥 못 오게. 이 새끼 오는데?
어, 온다, 온다.
뭔데?
오!
아이씨, 아이씨.
넌.
아니, 형님, 물러간다면서요.
<laughs>
<laughs>
뭐지? 얘 보면은 물러간다고 하는, 하는데?
형님, 물러간다면서요.
어, 어이가 없네.
자, 물러가지. 오는데요? <laughs>
이거 시체를 갖다 놓자, 이거.
야, 그 바퀴벌레 봤는데 걔는 일반적으로는 우리 공격 안 한대.
음.
오, 벌레, 벌레.
와!
벌레.
오.
아!
이거 잡아 때려야 돼요. 삽 잡아 때려요.
오케이.
나이스.
얘는 못 먹네.
어, 얘 아이템 안 줘.
이럴 수가.
여기 몬스터 잡아, 너 안 죽어.
어이, 그지 같은 새끼 하나 있어.
어, 그거다.
뭐?
어?
어, 변신하는 거.
에스씨피.
나는 인간을 포기하겠다.
아니, 석가면이었어?
아, 그럼 석가면이지 저거.
저 변신해요.
아니, 인간이 아니긴 해.
어, 거미다.
거미다.
야, 이거 왜?
어, 나온다. 거미 나온다. 아, 아.
<laughs>
바로 패요, 삽으로, 삽으로, 삽으로.
죽지 않았어?
죽었어.
와우, 나이스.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저 거미에 죽은 거 아님? 야, 미씨.
안아줘야 죽은 거야?
어, 앞에 뭐 있다.
네, 제 무시해야 돼요. 제 많이 보면 해요.
보면은
네. 가죠?
아, 뭐, 그 새끼 하나 있어.
오, 얘 왼쪽에.
와! 그냥 가요. 뛰어. 와! <laughs> 어, 이것도 잡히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소리만 안 내면 돼.
근처에 있으면 잡던데.
아, 얘, 얘 진짜 살라고 악착같이 가네.
야야야 이거 우클릭하자.
어, 출발.
어차피 우리 사출 엔딩임.
아, 웃겨.
야 얘 진짜 한 마리도 안 나. 살고 싶다고 말해.
어, 들어왔어.
어.
시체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죠? 아까 봤나? 야 떨어야 돼. <laughs> 아니 어차피 사출이야 이거. 뭘 하든 사출이야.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나만, 왜 나만 살았지, 근데? <laughs> 점프해야 돼? 아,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는구만.
쉬프트 누르면 돼. 쉬프트.
시프트 누르면 돼, 시프트. 아, 나 참.
왜? 자 그러면은 두 분이 오른쪽으로 가요. 난 일로 갈게.
알겠습니다.
<laughs>
가자.
아, 어.
자 저희 지금 나눠질 거니까.
어른이다니까. 이 아저씨가. 들어가지 마십시오, 영진씨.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어, 수고했어요.
자 갑시다. 힘들어.
아휴, 어휴, 어휴.
<laughs> 지금 보면서 우리한테 뭐라고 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뭐 어쩔 건데. 그래서 뭐 어쩔 건데.
진짜, 진짜 이거 다 영진인데, <laughs> 이거 다 영진인데, 우리.
아, 살아났다. 아, 형님, 왜 저희를 절로
아, 팔 달러.
로시락이.
보내셨습니까?
아니 뭘 뭘 저 때문이에요.
자, 빨리 가서 일하십시오.
그래도 형 터렛한테 죽어서 다행이다.
왜?
그 괴물한테 죽었으면은 지금 막 무섭다고 못하겠다고 그랬을 거 아니야.
터렛도 개 무서웠는데?
아니, 터렛이 진짜 안 보이는 데 있었다니까요?
터렛도,
터렛 좀 엇가긴 했어 근데. 자 입장합니다. 어, 이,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어, 어느 새끼, 어느 새끼, 어느 새끼.
뭐가요?
어느 새끼, 어느 새끼가 거기 있어.
아 터렛.
<laughs>
사모님 여기 와서 짐 좀 가져가래요.
네.
오, 예, 오, 예,
오!
근데 여기가 어디?
다들 조용하고 컨트롤 키 눌러. 들어가요 다. 아이템, 아이템 줍고 들어가. 사모님 답하지 말고 들어요. 이거 아이템 몇 개 들고 갈 테니까 그 주변 사람들한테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그냥 거기 앉아있으라고 해요. 문 닫고 출발해요. 문 닫고 출발해. 아 그냥 출발해. 그냥 출발해. 거기다가 다 죽어.
에휴,
와,
<laughs>
어?
진짜 개 깜짝 놀랐다, 진짜로.
내가 죽어가며 함선 출발시켰다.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나아. 이렇게 하는 게 나아.
<laughs>
와, 진짜 개.
이거 다 죽으면은 여기 있는 거 싹 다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아.
아,
한 명이라도 살아서 그 가는 게 나아요. 내가 그 실종 처리 되더라도. 벨트?
오,
그랬지?
이거 돌아가면서 한 명씩. 무조건 무조건.
어!
빨리 빨리 쫄지 말고 빨리.
어!
에이, 이걸 이걸 쫄아? 에이, 노잼 노잼. 그냥 가야지.
우.
방금 가다가 살짝 뒤로 백친 사람 누구야?
나요.
나, 나. <laughs>
어, 문 열어. <laughs>
문 열어줘, 문 열어줘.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됐다. 이러면은 이제 끝난 겁니다. 이게.
아, 그렇군요.
아유, 재밌었습니다.
고생했어요.
재밌었습니다.
아.